자, 어법 갑니다. There was were, there was were, there was 있었습니다. There were 있었습니다. 단수 동사인지 복수 동사인지 물어보고 있는 거지. 뒤에 주어, king이 주어니까 was인 거 받으면 되겠고. 자, king에 대한 설명이니까 관계대명사 사람 who가 맞겠지? which는 사물일 때 쓰는 거니까. 자, wanted 원했습니다. 뭘 알기를? want 뒤에 to부정사 목적어로 쓰는 거. 세 가지 걸 알기를 원했습니다. 자, 어떤 세 가지 거야? 땡땡 해서 첫 번째 거 명사 뒤에 to부정사. 뭐뭐 할 시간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뭐 더 필요한 사람, 가장 필요한 사람 할 때 가장 필요한 사람이지. 그러니까 the most necessary people to pay attention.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신경 써야 할 가장 필요한 사람. 내가 가장 신경 써야 할 사람. 그리고 아, 나 미안해. 순간 생각했어. 누구지? <laughs> 생각했어. 여러분? 가장 진짜야, 진짜 가장 중요한 것, to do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the most important가 되겠죠. 이 세 가지에 대한 것들을 가는 거예요. 일, 이, 삼 잘 보시고요. 자, 왕은 생각했죠? He thought that 앞에 명사 없죠? 그럼 뒤에 완전할 거예요. which는 의문사 할 때 명사 없어도 되는데 의문사 문제로 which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 그렇게 중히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미안해요. 화면을 눌렸네요. 어, he thought that 이고요. knowing 동명사 주어 아는 것이 뭐라고요? 그의 성공을 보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준이 과거죠. 기준 동사가 과거일 때 종속절이라 그래요. 딸려있는 절에 동사는 과거나 대과거. 그러니까 과거나 had 피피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 답은 would가 됩니다. 됐죠? That, knowing, would가 답이고요. 세 번째 거 갑니다. 그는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what인지 that인지 앞에 명사 없어요. 그러니까 what은 관계대명사, 불완전, that은 접속사, 완전. 그가 would reward anyone, 누군가에게 보상을 할 거라고요. 상을 수여할 거라고요. 답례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기준이 과거죠. 마찬가지로. 그럼 종속절의 시제는 과거나 대과거입니다. He would reward anyone, 누군가에게 보상을 줄 거라는 것을 공표했죠. 어떤 누군가예요? who 나왔습니까? 설명. Could teach him, 그에게 가르쳐 줄 사람이죠. 그에게 가르쳐 줄 사람이죠. teach는 사형식 동사예요. 그러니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래서 답은 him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어, 이거 could에 왜 anyone을 했지? anyone이 하는 주어라고 해서 한 거지? 시제 문제니까 announced가 기준 과거, 그래서 could로 하셔도 될 거예요. 이렇게 보셔도 돼요. 결국 이 사람이 과거에 상을 수여할 건데 어떤 사람이냐면 가르칠 수 있는 사람에게 상을 수여하는 거니까요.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travel, 여행했습니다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traveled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그 many people은요, 모두 다른 답, 어떤 다른 답, to 뒤에 전치사 뒤에 명사. 이거 answers 뒤에 to 전치사 나오고 명사, 뭐뭐에 대한 답 할 때 이렇게 answers to 전치사 쓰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regarding, 뭐뭐에 관해선, 뭐뭐에 관한 한. The first question, 첫 번째 질문에 관한 한 몇몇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That 이하를 말했죠. 뭐라고 말했어요? 왕이여 should make a detailed schedule. 세밀화된 스케줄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맞죠? 왕은 말했습니다. 아, sorry. 몇몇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왕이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왕이 세밀세밀한 스케줄을 만들어야 한다고요. 자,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왕이 항상 알 수 있도록 완벽한 시간을요. 어떤 완벽한 시간? 모든 거를 할 형용사적 용법. 완벽한 시간을 알 수 있도록 세밀세밀한 스케줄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some people이 나왔으니까 others와 뒤에 still others까지 있죠? 여기까지 한꺼번에 체크할게요. 자, others는 과거로 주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that 뒤에 완전, which 뒤에는 불완전 가야 되는데 앞에 명사가 없죠? 그러니까 의문사로 봐야 돼요. 하지만 which가 의문사로 나오는 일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that 보시고요. He should take every situation, every 뒤에 단수명사 situation 보시면 돼요. 그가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고요. Take 명사 into consideration, take into consideration, take into account. 됐죠? 그리고 뭐 해야 된다고요? Should wait. 기다려야 한다고요. For the precise moment. 정확한 순간이요. 뭐 할? 행동을 할 정확한 순간을 기다려야 한다고요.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제안했습니다. 그는 뭐 해야 된다고요? Wise man하고 should consult 해야 된다고요. 토론해야 된다고요. 되셨죠? 자, 답 확인해 봅니다. 이거 체크를 안 해줬어요. 이거 pay attention to 나오는 거예요. 이게 I Need a house. 나는 집이 필요해요. To live in. 살 집이 필요합니다. 나는 살 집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in이 남죠. 원문장이 I live in a house 이거잖아요. 나는 집이 집에 살아요. 근데 나는 살 집이 필요해요. 이거잖아요. 이럴 때 전치사 in이 남는 거거든요. 전치사 in이 남는 거. 그러니까 내가 집중하는데 누구에게 집중해? 사람에게 집중하지. 그래서 pay, I will pay attention to people. I want to know that 내가 pay, 그러니까 I 내가 뭐 의문사로 하지 않고 그냥 평서문으로 쓰면 I should pay attention to the most necessary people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 the most necessary people, 그러니까 앞에 house가 a house가 앞으로 나오는 것처럼 the most necessary people이 나오고 남은 pay attention to가 to부정사와 함께 to pay attention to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to 나오는 거 어색하면 물어보시고 한 번만 봐주시고요. 참고로 난 빨간색을 골랐었는데 검은색이 쓰여진 거예요. <laughs> 네. 두 번째 거 답 한번 보시고 세 번째 것도 네 번째 것도 다섯 번째 것도 보시고 여섯 번째 것도 보시고 일곱 번째 것도 보세요. 됐죠? 두 번째 두 번째 질문으로 갈게요. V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질문으로 갈게요. 아이씨, 온라인은 재미없잖아. 그리고 꼭 능률이 설명할 게 진짜 많은데 <laughs> 이번 파트 설명할 게 없어. 근데 우린 이번 주 이걸로 해야 돼서 참 뭐 웃음으로? <laughs> 참 괜찮아요. 어쨌건 뭐 아시겠지만 이번 시험은 나와 함께 즐겁게 싹 다 죽일 거예요. 웃는 거 오늘이 다 끝이에요. 즐겁게 느끼세요. 화면으로만, 화면으로만 우린 웃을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시험 끝나고 웃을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 알았죠? <laughs> 자, 갑니다. Equally, equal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나왔는데 뒤에 형용사 나왔잖아. 그러면 그냥 부사가 가야지. 근데 문장 맨 앞에 지금 주어 자리인데 형용사가 나왔잖아. 그리고 비동사 나왔지? 그러면 적어도 얘가 얘가 보어라는 거지. 주어는 아니라는 거지. 그럼 주어는 어디서 찾아? 뒤에서 찾아야지. 도치야. 근데 이 도치가 보어 도치가 생각보다 나오면 좀 어버버해. 어? 그럴 때 의미상으로도 보고 형태상으로도 잘 봐주면 답 찾기가 쉬울 거야. 그래서 answers가 주어니까 동사 were로 해주면 돼. 두 번째 거, some said. 몇몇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하고 있었지? 앞에 명사 없고 그냥 대- 바로 갈게요. 완전하니까. King's Council의 members가 members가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While 반면에 the others, others 하는데 the others는 열 명 중에 세 명이 말했어. 그리고 나머지가 할 때 그 범위를 알 때가 the others고 범위를 모르고 막연히 할 때는 others를 하면 돼. Others는 mentioned 언급했습니다. 이때 mention은 삼형식 동사라는 거 기억해주고 about priest, not all warriors 라고 이렇게 얘기했지. 자, regarding과 같은 표현 in response to인 거 봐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질문에 반응해서 세 번째 질문의 답으로 몇몇 사람들은 대답했습니다. 마찬가지로 that인 거 봐주시면 되고요. 과학은 가장 중요한 거라고요. While과 대꾸죠. 같은 말이에요. Whereas 반면에 others는 주장했습니다. That 이하인데요. 지금 계속 sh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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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 쳤는데 정작 요구 주장 제한 명령에 should를 쳐야 될 insist에는 should를 치지 않았다는 거 착안해서 봐주시고요. was인 거 봐주세요. 원래 이거 was인지 be인지 나오는 게 조금 더 좋으세요. 네. 학교쌤이 둘 다 된다고 하면 그냥 편안히 넘어가면 되고요. 별말, 별말 없으면 이게 be나 should be가 오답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둬 주시면 됩니다. 그닥 어렵지 않죠? 자, 왕 was not pleased. 기쁘지 않았죠? With any the answer라는 말은 없어요. Any of the answer. 그 답 중에 어떤 답도 any가 답입니다. 자, still 여전히 wishing 바래서 뭘 바래요? To find 찾기를 바라고 있죠. 뭘요? 최고의 답. To his question 질문의 최고의 답을 찾기를 바래서 왕은 decided 결심했습니다. To visit 하는 걸요. An old hermit 오래된, 그러니까 나이가 든 늙은 은둔자를요. 자, 은둔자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Was famous for his wisdom. 그의 지하, 지하로? <laughs> 미안해요. 지혜로 유명한 그 은둔자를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은둔자는 lived, 살았습니다. 숲에요. 그리고 뭐 했어요? 만났죠. 단지 평범한 사람들을요. 그래서 왕은 disguised him, 그를 변장시켰죠. 왕이 그 자신을 변장시키니까 himself 쓰시면 돼요. 그 다음 order는 오형식 동사, 목적어 뒤에 보어로 to부정사. To stay behind, 뒤에 머무르기를 명령했습니다. 뭐 하는 동안? He went on alone. 그가 홀로 가 있는 동안 뭐 하고자? To seek out. 그 은자를 찾으려고 혼자 가 있는 동안.
자, reaching 도달합니다. 마찬가지로 to나 at 같은 거 쓰시면 안 돼요. mention처럼 삼형식 동사입니다. Reaching the hermit's hut, the king found the old man digging. 나이 든 사람이 파고 있는 거 발견했죠. Hermit은 인사했습니다. 왕과. 그리고 두 번째, continued 계속해서 뭐 했어요? 파기 시작했죠. 왕이 이제 물어보죠. The king said, I have come here to ask인지 asking 묻기 위해 왔으니까 to ask 적으시면 되고요. 누구한테 물어봐요? 간접 목적어 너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하려고 왔습니다. 무턱대고 질문하죠. How can I learn the right time to do everything? 모든 걸 할 아주 정확한 좋은 시간이 뭘까요? 답은 지금이었죠. Whom 누구를, 이게 의문사가 나오는 거야. 문장 맨 앞에 명사 같은 거 없이 누구를 내가 가장 필요로 할까요? 뭐 하는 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에 pay attention to somebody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do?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자, 네가 신경 써야 할 사람은 네 옆에 있는 사람이고요. 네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한테 좋은 걸 행하는 거죠. 이렇게 끝나는 글이었습니다. 자, 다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고요. 뭐, 어, 답을 체크 안 했던 게 몇 개 있어서 이거 any of 체크 안 했었고요. Any, any the question 없다고 아까 얘기했었어요. Any of the question 질문 중에 어떤 질문에도 질문들 중에 어떤 질문에도 만족 안 됐던 거고요. 음, 네. 여기까지 답 확인해 보시고요. 뒤로 가 보겠습니다.